안녕하십니까? 만 18세가 보면 더욱 재미있는 파티풍선 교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풍선을 적당히 불어주고요. 이 정도 남았죠? 풍선이 빵빵하고 좀 두껍습니다. 좀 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접어서요. 바람을 뒤로 밀죠. 풍선을 훑어주고요. 얇아지고 길어졌죠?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. 풍선 하나를 더 불겠습니다. 이 정도 남았고요. 이 풍선으로는 풍선의 손잡이를 만듭니다. 적당한 크기로 손잡이를 만들고요. 방울 두 개를 만듭니다. 핀치라고 하죠? 핀치 두 개를 만듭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준비해둔 풍선을 반으로 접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이렇게 접은 풍선을 풍선 자루와 연결합니다. 좀 두껍네요. 바람을 뒤로 밀고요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이 상태에서 풍선 손잡이를 엮어주면 되겠죠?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좀 풍선이 빵빵합니다. 풍선의 바람을 살짝 밀겠습니다. 여기에 방울을 두 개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방울 두 개를 만들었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감아주면 되겠죠? 풍선이 빵빵하니까 바람을 뒤로 밀고요. 감싸서 이 부분에 다시 엮어줍니다. 좀 힘들죠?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이 부분이 길면 자르면 되고요. 지금은 좀 적당합니다. 마무리 짓겠습니다.
이런 모양이 나오죠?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이 너무 길죠? 적당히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묶었고요. 이렇게 총이 완성됐네요. 멋지죠? 다른 총을 한번 볼까요? 노란색 총도 멋지죠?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파티풍선교실의 요강이었습니다.